잠시 후 파워레인저 트레인포스가 출발합니다. 승차에 늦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게 펼쳐진 서울 레이저 끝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저 빛은 무엇일까? 큰 희망의 열차를 타고서 확인해보러 가보자. 자, 달려라 우리들만의 Express. Don't be late. 한눈 팔면 놓쳐 조심해. 덜컹덜컹 꿈을 태우자. 바람을 가르고 전진해. 어디까지나 출발 신호 확인하고 저기야 여기야 어디야 네가 있는 역까지 달려가자. Imagination. 터널을 지나가면 내일을 향해서 논스톱. 파워레인저 출발 alright 트레인포스. 트레인포스가 출발합니다. 늦지 않도록 조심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차 출발합니다. 뿅. 뾰병 뿅 뿅 뿅.